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천읍 미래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충남 서천군 마서면 송내리에 위치한 식당 건물 매매 소개하겠습니다. 마서면 송내리는 현재 도로 2차선에서 4차선으로 확장 중이며 준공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결도로 4차선과 진입로 8m와 6m 접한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 도로 6m 접, 대지 763제곱미터, 환산면적 230평이고 건축물 연면적 191.55제곱미터, 환산면적 전용 58평입니다. 건축물의 구조는 경량철골조 칼라샷시이며 전력 15kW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이며 현재 영업신고는 일반 음식점입니다. 사용승인은 1996년 12월 27일이지만 내외부 컨디션 좋습니다. 주위에는 대형마트인 로컬푸드 하나로마켓이 있으며 생태원 공원과 금강하구원 철새 도래지 등 수요가 많은 지역에 위치해 있고 주차장 또한 넓고 얼마든지 주차는 해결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주방과 홀 또한 넓고 시설이 완벽히 되어 있으며 매매가에 모두 포함된 가격입니다. 홀에는 좌식 테이블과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어 고객들의 취향에 맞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홀에 설치된 시설물은 벽에 선풍기들과 TV 1대, 에어컨 1대, 냉온풍기 1대가 있으며 입구에 대형 난로가 있습니다. 홀과 주방 사이에 계산대가 있으며 주인 신방 1개와 직원 신방 2개가 있고 화장실은 남녀 구분, 전체적으로 컨디션은 양호하며 깨끗한 상태입니다. 홀 실내 바닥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고 주방에서 사용하는 연료는 LPG가스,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주방시설 일체 매매가격 포함이며 운영 중인 소유자께서 노령에 가까워져 이젠 쉬고 싶어 건물과 영업권을 매매로 의뢰하셨으니 아무런 문제 없고 장사도 잘 되는 음식점입니다. 주위 시설들은 펜션과 모텔, 마트, 생태원 공원 등 수요층들이 있는 곳이며 큰 도로에서도 보여 광고 효과도 있습니다. 군산과 이어져 있어 차량 통행도 많은 곳이며 음식점도 맛있다고 소문난 식당입니다.
저희 미래 부동산이 전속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소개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더보기에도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서천읍 미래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Beautiful life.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내 곁에서 머물러줘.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세상에 너와 닮은 추억이 또 덩그러니 내게 남겨져 있어. 너와의 기억, 너와의 추억. It's sorrow for life, sorrow for day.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내게 Sorrow for life, sorrow for day. 내 곁에서 떠나지 마. 추억 속에 내가 살지 않도록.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Beautiful life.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내 곁에서 머물러줘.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세상에 너와 닮은 추억이 또 덩그러니 내게 남겨져 있어. 너와의 기억, 너와의 추억. It's sorrowful life, sorrowful day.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내게 Sorrowful life, sorrowful day. 내 곁에서 떠나지 마. 추억 속에 내가 살지 않도록.